안녕하십니까, DOUGONGTV입니다. 요새 보건용 케이에프 마스크 구하기가 어렵습니다. 줄을 서서도 못 구하고 돌아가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렇다고 안 낄 수도 없고 구할 데도 없고, 그래서 보건용 마스크를 대체할 수 있는 산업용 마스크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긴 건데요. 좀 투박하게 생겼습니다. 일할 때 쓰는 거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래도 성능 하나는 끝내줍니다. 어, 이 산업용도 등급이 있는데요. 특급, 일 급, 이 급 이렇게 있는데, 특급은 석면을 취급할 때 쓰는 만큼 분진을 구십구 퍼센트 이상 걸러줍니다. 어, 보건용 마스크로 보면 케이에프 구십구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일 급, 제가 여기 준비한 거죠. 일 급, 일 급, 일 급 준비했는데, 자, 일 급은 용접이나 그라인더 사용 시에 착용하는데, 뭐, 뭐, 용접할 때 발생하는 초미세먼지까지 막아주고, 보건용으로 보면 케이에프 구십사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이 급 마스크, 이 급까지 있는데 이 급은 KF80 등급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일 급 이렇게 적혀 있는 거 케이에프 뭐 한국에서 인증받은 것들이고, 요것처럼 뭐 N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 것들은 케이에프 안 적혀 있고 다른 거 적혀 있는 것들은 구십오 퍼센트 막아주는 거는 맞는데 다 한국에서는 인증이 안 됐다는 표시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걸 보면 꼭 보건용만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. 사실 보건용보다 더 밀착이 되고, 그리고 더 이렇게 튼튼하기 때문에, 더 튼튼하기 때문에 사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생긴 게 이렇게 생긴 만큼 단점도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디자인이 너무 투박하고 착용하고 다니면 배트맨에 나오는 베인이라고 놀림받을 수도 있습니다. 베인 아시죠? 전부. 그리고 보건용에 비해서 얼굴에 자국이 착용하고 난 뒤에 벗으면 깊고 그리고 오래 갑니다. 그리고, 어, 보건용처럼 귀에 거는 타입이 아니라 이렇게 고무, 고무가 두 줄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머리 뒤로 머리 뒤로 넘겨서 쓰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게 뭐 썼다 벗었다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. 근데 뭐 안 하는 것보다, 안 그러면 뭐 못하는 것보다 무조건 낫기 때문에 지금 당장 가까운 공구상으로 달리세요. 런.